뭔데 이것도 먹었네. 또 안 먹는다 해놓고 또.
카메라 뭔데? 또 켰나?
아니, 내가 할 말 있을 때만 이 카메라를 켜는 게 아니고.
지겹다 지겨. 뭔데 얘기해라. 그냥 얘기해라.
아니, 인스타 때문에 계획이 좀 그래 돼가지고.
<laughs> 진짜 어이가 없다. 집에 들어온 지 열두 시간도 안 됐다 이가.
근데 예약을 했다니까. 외박할 줄 알고. 난 마누라가 인스타를 그렇게 열심히 보는 줄 몰랐다. 내 근데 가긴 가야 된다. 예약했다.
어디?
홍도 선상.
언제?
지금.
지금?
응.
아니, 그
내일은 갔다 와서 맛있는 거 해줄게.
필요 없다.
안녕.
잘 가라.
안녕.
들어오지 마라.
안녕. 안녕. <laughs> 자, 시청자들 반갑습니다. 갯바위콜롬버스입니다. 아니다, 오늘은 선상 콜롬버스입니다. 어제 갯바위 가가지고 한 삼 년 만에 감성돔을 잡았는데 손맛이 그렇게 막 심하게 있진 않더라고. 그래가지고 요 시기에 이제 선상 흘림을 오시면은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대부시리 시즌이거든. 참돔도 엄청 크고 봄철 아닙니까? 봄철. 그죠, 시청자들? 어제는 출조 갔다가 집에 안 간다 했다 아닙니까? 오늘은 진짜 집에 갈 수가 없어. 여기서 일박 이일을 할 겁니다. 자, 지금 시간이 세 시 사십 분입니다. 세 시 사십 분. 지금부터 내일 오전 열두 시까지 그렇게 낚시를 할 겁니다, 시장들. 낚시 시간이 기니까 확률도 엄청나게 높겠죠. 바로 낚시하러 갑시다, 시장들. 고고! 오! 낚시대가 아예 안해. 자, 시장들, 요렇게 채비 세팅은 다 해놨습니다. 왜? 이거 급해가지고 이 선상 낚시를 와가지고 세 시 이후에 이 흘림을 하는 경우가 잘 없거든. 여기 육천 번 릴에 지금은 물이 잘 안 가가지고 일단 목줄에 삼백 봉돌 하나 딱 물리고, 요 보면은 원래는 수중찌만 다는데 이렇게 잠수찌 딱 세팅했습니다. 물이 잘 안 가거든. 요게 기술이 될 수 있다 이거지. 옆에서 방금 참돔 한 마리 잡았는데 요즘에 상승세라 가지고 내 던지면 바로 잡을 것 같은데 진짜. 자, 요 탱탱한 배커리를 싹 끼워가지고 갑니다. 지구의 해그름에 참돔 와 됐어. 그리고 요 보시면은 요 매듭 보이죠? 매듭. 바닥 수심에 매듭 딱 걸어놨습니다. 요때까지 딱 풀어주는 거지. 저항 없이 삭삭 내려갈 수 있게 삭, 삭. 매듭 확인 한번 해주고. 아직 덜 내려갔네. 삭. 아직 덜 내려갔네. 삭. 오케이. 삭삭 삭삭. 요 매듭 보이죠, 시청자들? 딱 앞에 요래 놔두면은 바닥까지 싹 내려갈 기다, 채비가. 그리고 요 텐션이 잡히면은 베일 딱 열어가지고 탁탁탁. 그러면 와라라. 그러면 참돔 아니면 부시리. 가자 친구야. 물이 조금 가는 것 같은데 살짝 살짝 가네. 이 물이 조금 빨라지면 딱 좋은데 저쪽으로 물 가면은 참돔 바로 뭅니다. 내 이어서 해봤거든 낚시를. 근데 지금은 이쪽으로 안 가고 이쪽으로 가고 있어. 이쪽으로 가면 무는데. 저 요 원줄에 텐션이 싹 생길라 하죠. 싹싹 나가죠. 요거보다 조금 힘있게 밀어주는데 조류가 지금 시기에만 느낄 수 있는 이 대부시리, 대참돔 이런 거는 일 년에 한 번씩 무조건 해줘야 돼요. 자, 시장님들 스풀에서 요 원줄이 어느 정도 풀리 나갔죠? 근데 입질이 없죠? 이 조급하면 안 돼. 이 다 풀릴 때까지 흘려줘야 돼. 아, 일단 처음은 못 참겠다. 어, 이 앞에 뭐가 있네. 아, 걸리네.
어, 빠졌다. 올리기 잘했죠, 시간들. 처음에는 이렇게 올려줘야 돼. 어, 이게 뺐다. 이런 거, 이런 채비 바다에 걸리면 골치 아프다고. 이거. 손 다 찢어진다고, 이거. 자, 시간들. 지금 물이 안 가죠. 앞에 걸렸죠. 그럼 이 봉돌을 빼가지고 여기 싹 놔두는 거지. 조금 이따 쓰자 하고 놔두고 수중찌로만 딱 흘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크릴. 친구야, 빠르게 한번 물자, 친구야. 우리 친구, 착한 친구. 자, 오케이. 바닥. 어, 이예. 조류 받는다. 어, 이예. 텐션 잡힌다. 가자. 친구, 가자. 바닥을 살 훅 씻긴데 친구들이 안 들어왔나? 아예 안 해. 아, 조류에 힘이 있는데 와라락 하면 할 것 같은데. 채비 회수가 너무 힘드네. 잠수찌 빼고 그냥 수중찌만 달아 해야지. 오케이. 자, 시간들 요 잠수찌 빼고 수중찌 답시다. 너무 힘들다. 자, 요 삼비 수중찌 하나로 딱 하겠습니다. 가자, 친구야. 부탁한다, 친구야. 참도 놔, 친구야. 아, 네, 여기서 이십 미터만 더 나가면 오는 타이밍인데. 시간들 요 앞에 빼고 다 오고 있습니다. 큰일 났다. 완벽한 해거름 타이밍인데 해가 다 없어지는데 이걸 또 흘릴 건 흘릴 건데 일단 옷을 좀 입어야겠는데 슬슬 추워지네. 자, 시간들 고기 잡는 작업복 입었습니다. 큰일 났다 이제. 너희들 너 큰일 났다 진짜. 저 갔어야 됐다. 아, 어, 약간 크다. 아니, 해거름이 될수록 갯바위로 고기로 붙어야 되는 거야 이거? 내가 갯바위 쪽이랑 제일 가까운데 잘 내려갔는데 밑에까지. 아이, 무겁다. 오케이, 감 잡았어. 봉돌이 무겁다. 시간들 지금 삼비 봉돌이 무거우니까 봉돌 바꿉시다. B 정도 채가 합시다. 오케이, 이번에는 크릴 딱 두 개 끼워가지고 갑니다. 삭 삭삭. 지구야, 한 마리 물자. 지구야, 지구야. 이번에 안 물면 사기다. 어, 부실이다. 시간들 선상 타실 분들은 배 후미로 가셔야 됩니다. 선수의 시즌은 지났습니다. 뒤로 가야 됩니다. 뒤로. 아예 안다. 카메라 끄면 올라나. 다 꺼볼까? 아, 내가 어제 감시도 카메라 끄고 잡았거든. 따사! 시간 봤죠? 카메라 끄 바로 온다니까. 이 참돔 참돔. 이 카메라에 저주가 있다니까 진짜. 꼭꼭 하잖아, 꼭꼭. 아, 이 전자파 친구가 엄청나다니까 진짜. 반갑다 친구야. 꼭꼭 한다. 참돔 사사사. 자, 봐요. 고기 잡는 거 봤죠? 이 카메라 때문에 못 잡는 거라니까. 어, 크다이. 어, 이게 참돔 크다이. 사람들 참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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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참돔 참돔. 이게 참돔. 사람들 온 배에 막 퍽퍽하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자, 아까 두 마리 끼었으니까 지금도 두 마리. 자, 사람들 갑니다. 가자 최고야. 그래, 이 비뽕돌이 맞네. 뽕돌이 무거웠어. 참돔 나. 이야, 이 진짜 카메라에 저주가 있긴 있는가 보네. 와, 끄자마자 바로 오네. 어, 이게 저주 다 풀렸다. 온배의 히트입니다. 온배의 히트. 저주 다 풀려가지고. 와, 내 릴에서 진짜 오랜만에 원추 풀리 나가네. 어, 왔다 왔다 시야들. 줄이 이래 풀린다고. 이래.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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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야. 이 참돔이다 이거 참돔. 어, 이게 고기 잘 잡는다. 이야, 이거 오십 넘는다. 육십, 육십이다 이거. 꼭꼭 한다. 아사. 어, 이게 참돔 크다. 아사. 자, 봤죠? 내 고기 잡는 거 봤죠? 어, 이게 참돔 두 마리 잡았다. 들어가 있어 최고야.
이게 이 흘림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래 좋다. 또 잡아야지. 루틴이네, 루틴. 크릴 두 마리 루틴. 삭, 삭. 딱 이 크릴 눈이 참돔을 딱 째려볼 수 있게 이렇게 탁. 배에서 막 난리가 나네, 난리가. 친구 참돔이다. 자, 시암들 이렇게 바닥까지 탁 내려주고 원줄에 힘이 딱 생길 때까지 딱 잡고 있으면 됩니다. 한 두 마리 잡으니까 말 많죠? 원래 낚시가 이래 됩니다. 역시 이 해거름이 되니까 갯바위 쪽으로 고기가 싹 붙네. 좋다이. <laughs> 또 왔다. 시암 또 왔다. 또. 또 왔다. 또 또. 이게 부신이다 이거는. 따사 따사 아사. 자, 당황하지 말고 천천히 여유롭게 싹싹 싹싹 싹싹. 친구야, 친구야, 반갑다 친구야. 부신이 돼 선생님. 이거는 나 딱 느낌이 온대. 딱, 딱 느낌이 온대 친구가. 우리 친구야, 반갑다 친구야. 가자. 어, 예. 자, 봤죠? 기술 제대로 들어간다. 어, 예. 어, 자, 봤죠? 바늘도 내 자동으로 뺍니다. 이런 거는. 자, 아사, 부시리, 부시리 싹. 친구야, 들어가자 친구야. 큰 부시리 친구야. 아, 좋은데? 자, 오늘 기술이 많이 들어간 날입니다. 많이 들어간 날. 요 감시에 지쳐가지고 상처받으신 분들, 이런 거 한 번씩 딱 하면 스트레스 해소가 딱 된다고. 이 친구들은 나쁜 친구들이 아니거든. 어, 이게 패턴 딱 잡았다. 또 예쁘게 딱 한 마리 끼워가지고 요번에 한 마리 딱 더 잡으면은 조금 쉬고 밤낚시를 준비하겠습니다. 참도 온다. 좋다. 이 콜롬보 잘한다. 자, 요 패턴은 항상 똑같습니다. 저항 없이 내려갈 수 있게 매듭까지는 싹 풀어주고 딱 기다리면 됩니다. 좋다 좋다 딱 좋다. 이제 밤낚시 준비하러 가게 딱 한 마리만 더 물어보자 친구야. 가자 가자. 또 왔다 또 왔다. 이 뭐 고기가 던지면 물어 던지면 물어. 아, 빠졌다. 아, 갔다 씨. <laughs> 아, 이 부시리 친구 갔네. 아, 오케이. 다시 삭. 오케이. 친구야, 한 번만 더 물자 친구야. 자, 매듭까지 삭 대기. 자, 또 물겠습니다. 아까 그 물입니다. 입질 받았던 물에 딱 들어가고 있습니다. 채비가. 친구야, 한 마리만 딱 더 물자 친구야. 한 마리 딱 더 잡으면 휴식해야지. 아, 나 또 왔다. <laughs> 어, 이게 이제 쉬어야지. 따사. 야, 이런 날이 있네. 이런 날이 있어. 친구야, 반갑다 친구야. 야사 다다한다 다다한다 다다다다 한다. 아사. 아, 내 어제부터 연탄데 큰일 났네. 어이, 감시도 잡고. 시안들, 쉬러 갑시다. 고고. 오후에 이거 살짝 했는데 엄청 많죠 물고기. 하, 내일까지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자, 시안들, 요거 일박 이일 낚시이기 때문에 잡을 만큼 잡아놨다 아닙니까, 그죠? 요 배에서 잠도 좀 자고 밤에 또 뭐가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안들, 일박 이일 낚시 좋다. 안녕.
시안들, 제가 꽝 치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는 건 아니고, 요 홍도 선상 일 박 이 일 오시면 밤에는 어떤 낚시가 이루어지고 이거 보여드리려고 내가 카메라 켠 겁니다. 시안들, 내가 뭐 밤 낚시를 하다가 뭐 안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설명해 드리려고 이러는 거 아닙니다. 보여드릴게요, 시안들. 요 딱 보시면은 이런 거, 요 털털이, 요 볼락 털털이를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요 털털이 채비에 고등어가 잘 물어, 고등어. 그 다음에 무슨 낚시가 있냐면 이렇게 싹 반유동 낚시를 하셔가지고 저 벽에, 저 홍도 벽 있지 않습니까? 벽, 벽이 안 보이네. 요 앞에가 홍도 벽입니다. 벽. 반유동 채비로 저 벽에 싹 붙여가지고 볼락, 어쩌다 오는 뭐 긴꼬리, 참돔 이런 거 낚시를 많이 하시고 계십니다. 밤에 꽝 쳐서 그런 건 아니고 자러 가야겠습니다. 잠이 와서 안 되겠네. 내일 아침에 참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씨한테 안녕. 자, 아침 네 번째 시작. 기상이 원래 내일부터 안 좋아진다 했는데 좀 빨리 안 좋아지네. 여기까지 하고 집에 가서 다시 뵙겠습니다, 씨한테. 자, 시장들 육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육지에 도착을 했는데 카메라를 왜 켰냐면은 조황 궁금하실 거 아닙니까, 그죠? 자, 이게 보이죠, 시장들? 이 고기가 떼고기다, 떼고기. 떠지면 물고 떠지면 물고.
수산시장, 수산시장.
끝났는데 오늘 진짜로. 시장들, 오늘 고기도 많이 잡았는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이 고기 많이 잡으면 어디서 잡았냐 뭐 타냐 물어볼 거 아닙니까? 여기 있습니다. 여기 육거죠. 우리 또 배 탈 때 선장님 안 좋거나 좀 파이면 막 추천 안 한다 아닙니까, 그죠? 요 영등철에 고기 잡기도 힘든데 한 번쯤 여기 싹 오셔가지고 낚시 한번 싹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씨한테. 저는 이제 진짜 집에 가서 뵙겠습니다, 씨한테. 안녕.
숯불 해준다 안 했나?
음, 아 맞다.
내 숯불.
내 방금 줘.
<laughs> 뭐지?
내 방금 줘. 아, 아 우리 친구 잘 말랐는데. 어.
애지중지다, 애지중지야. 빨리 들고 나가라. 냄새나니까. <laughs>
<laughs> 아, 너무 피곤한데 근데. 가자. 자, 시안들, 일어난 지 오 분 된 애처가 콜롬버스입니다. 어제 자기 전에 오늘 오전에 숯불 하자 했었거든, 시안들. 그래서 조금 늦잠을 잤는데 약속대로 이렇게 싹 숯에 불 붙이고 있습니다, 시안들. 숯에 불 붙여가지고 생선 올릴 때쯤에 다시 뵙겠습니다, 시안들. 안녕. 자, 시안들, 이렇게 은은한 불이 완성됐습니다. 생선 가지고 올게요. 자, 시안들, 요래 싹 기름이 올라오면서 꾸덕하게 잘 말랐습니다. 싹싹싹싹. 자, 우리 친구 마사지 한번 해주고. 친구야, 맛있어져라, 친구야. 싹, 싹. 지글지글 소리 들리죠, 시안들?
맛있겠다. 좋아. 그죠?
아직 반도 안 익었다.
아니, 고기가 크니까.
그 이거 어떻게 뒤집어 근데?
시장님들, 이런 부시리 잡으면은 그냥 회 떠드시거나 포 떠가지고 생선가스 뭐 이런 거 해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시장님들.
<laughs> 왜 맛있겠는데 왜?
아, 근데 보통 일이 아니다, 이거.
<laughs>
막상 해놓으니까 아프다, 이거.
한다 한다. 실패하면 안 된대.
뒤집기를 언제 들려노? 자, 시장님들, 뒤집기 갑니다, 뒤집기. 자, 아사.
<laughs> 아, 손, 손, 손.
갑니다. 갑니다.
아, 손을 조심.
아사. 오!
우와. 와, 뒤집었어. 이게 되네?
되지, 당연히.
어?
핵심인데 이게 큰일 났네. 기름 많이 발랐는데, 아.
어때?
오.
나도 아.
오.
다음에도 숯불 오케이?
음. 이거 보통 일이 아니다.
<laughs>
내가 상상했던 간단한 일이 아니다, 이거. 아.
어, 진짜 맛있겠다.
그래, 끝났다, 이거. 목살 친구. 자, 나 생선이 먹고 싶어. 돼지고기가 먹고 싶어.
생선.
생선?
응.
알았어.
아빠, 나도 먹고 싶어.
응? 가서 놀고 있어. 아빠 빨리 해줄게. 자, 시작들 비주얼 싹! 야, 맛있겠다.
어떻게 먹을 거야, 근데?
낚시꾼 원래 딱 들고 먹는 거야, 저.
처음 먹어보잖아. <laughs>
자, 시작들 갑니다.
쭉, 뜨거울라.
빼삭!
우와.
싹!
아, 뼈 맛있겠다, 그래.
뼈싹! 오.
<laughs>
진짜 맛있죠. 어, 까자다, 까자.
나도 먹고 싶은데. 아, 나도 좋아하는데.
와.
아, 나도 좋아하는데. 조심조심. 아, 다 뜯어졌잖아.
아뜨, 아뜨. 왜, 왜, 자, 자, 사.
<laughs> 먹어봐.
시작들, 부실구이 싹! 아! 와. 겉바속촉. 와, 장난 아닌데. 좀 먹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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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럼 나는 이렇게 먹어야지.
맛있디? 어, 좀 먹을 줄 아네.
어, 뜨거, 뜨거.
뜨겁지? 뜨겁디?
오! <laughs> 매너니까.
크게 먹어, 크게. 맛있더라. 앙.
오!
생선 이렇게 크게 먹어봤노?
장난 아니다.
맛있지?
진짜 맛있다. 봐봐봐. 살 봐봐.
살살.
<gasps> 와, 이걸 어떻게 먹지?
와, 보기만 해도 맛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 다 들어갈 수 있을까?
어허.
매너손. 오!
나도 먹어야지. 빨리 먹어야지. 자, 시청자님들, 이렇게 성공적으로 상 요리를 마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낚시로 뵙겠습니다. 시청자님들, 안녕.